오늘 먹방이 그겁니다. 버거킹 간단한 간식 먹방이고, 요게 롱치킨버거, 그리고 요게 이제 더콰트로치즈 와퍼. 더콰트로치즈 와퍼가 아닌가 이게? 왜 이렇게 뭔가 작아 보이지? 요거는 할리피뇨 불고기 버거인가 그겁니다. 오케이. 치즈부터 오케이. 자, 그러면 더콰트로치즈 와퍼부터 여러분들 먹겠습니다. 이건 식어도 맛있다. 이거는 여러분들 식어도 맛있네요. 이거는 버거는 식어도 왜 이렇게 맛있냐? 원래 뭐라 해야 되지? 약간 진짜 식어도 맛없는 것도 있어가지고 버거가. 근데 이건 식어도 맛있네. 근데 이 빵이 맛있어 여러분들. 이게 일반 콰트로치즈 와퍼랑 빵이 다릅니다. 빵이. 이 빵이 맛있어. 빵이. 고기랑 치즈랑 토마토랑 그죠 맞죠? 아, 와, 진짜 맛있다. 근데 이게 약간 단점이 배달 오면서 약간 그 감자튀김 좀 식은 것 같아요. 제가 또 화장실 갔다 와서 약간 좀 식었네. 자, 롱다리 갈게요. 롱치킨버거. 오, 이건 따끈따끈한데 여러분들 그래도. 오, 이거 봐봐. 와, 요게 나 이 소스가 맛있어. 이 소스가 여러분 롱치킨 안에 들어있는 이 소스, 마요네즈 소스. 저 이 소스가 진짜 좋아해요. 네, 롱치킨 버거. 아우.
이 마요네즈 소스가 진짜 맛있다. 근데 약간 좀 작네요, 이건. 나 좀 클 줄 알았는데 요즘 뭔가 작아진 것 같냐? 근데 이거는 이런 버거킹은 진짜 햄버거 매장 가서 먹는 게 맛있겠다. 약간 좀 식은 게 좀 아쉬운데, 거기서 바로 만들어서 나오잖아요, 여러분들. 약간 식은 게 약간 아쉬워. 그리고 요건 단점이 많이 없어요. 이게 지금 상추랑, 이거 상추 맞지? 치킨이랑 마요네즈 소스랑 빵밖에 없는 거예요. 이거 봐봐. 그래서 여기다가 좀 감자튀김 좀 올릴게요. 감자튀김 올리고. 왜 이렇게 없어? 오케이, 나이스. 됐어. 깔끔. 오, 깔끔. 오, 깔끔. 아, 그거 뜨거워, 그거. 아, 그 이름 뭐였더라? 그 치즈 감자 있잖아요, 여러분들. 그거 시킬걸. 라지 말고, 라지거든, 이거, 여러분들. 근데 치즈는 여러분들 솔직히 매장 가서 먹는 게 제일 맛있어요, 여러분들. 왜냐면 배달 오면서 좀 이게 치즈가 굳어가지고, 식어가지고, 굳으면서 식잖아. 굳잖아. 그래서 그게 약간 단점이야. 약간 그래서 미래에는 여러분들 이제 미래에는 약간 이제 도라에몽 그 있잖아요, 여러분들. 어디로든 문 하면서 배달시키면 어디로든 문 해가지고 배달을 이제 딱 갖다 주는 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, 미래에는. 그런 시스템이 좀 나왔으면 좋겠어. 야, 이거 왜 이렇게 작냐? 아, 근데 이게 맛있어요, 여러분들. 솔직히 불고기 버거가 이게 할리피뇨 불고기 버거인가 이거거든요, 여러분들. 요게 진짜 이 소스가 불고기 버거는 솔직히 소스 때문에 먹는 거야. 나 햄버거는 솔직히 버거킹 제일 맛있는 것 같아. 근데 가격이 좀 비싸가지고 그게 약간 아쉽지만 가성비 이런 걸로 따지면 맥도날드 저는. 맘스터치는 여러분들 단점이 있어. 펩시콜라예요. 네.
저 햄버거 최대 몇 개 먹냐고요? 저요? 저는 5개? 별로 못 먹어요, 많이. 오늘 3개 정도 먹었는데. 아, 제로콜라요? 아, 제가 코카콜라 먹고 싶은데 다이어트 중이라서. 다이어트 중이라서 제로콜라 먹고 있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약간 간식으로 먹고 있어요. 그래서. 다이어트 하면서도 햄버거 먹을 수 있습니다. 예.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이어트 한다고 닭가슴살, 닭가슴살, 계란 이런 것만 먹는 거 아니에요, 여러분들. 다이어트 할 때 소주도 먹을 수 있고 맥주도 먹을 수 있고 아니면 이제 약간의 이제 피자, 삼겹살 이런 거 먹을 수 있습니다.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돼. 저도 많이 안 먹었는데 너무 많이 먹으면 안 됩니다. 그 대신 먹는 대신. 아! 아, 뭐가 제일 맛있었냐고? 저는 솔직히 냉정하게 얘기하면 솔직히 불고기 버거가 제일 맛있었어요. 할레피뇨 이거. 뭐야? 없는데? 아! 아니, 햄버거 3개 시켜서 사이드 메뉴 안 시켰는데. 아, 사이드 메뉴 좀 시킬 걸 그랬나? 후식이 없어. 저번에 투게더 다 먹어가지고. 근데 여기서 약간 멈춰야 돼요. 왜냐면 이제 다이어트 할 때 이제 여기서 더 먹고 싶어지는데 여기서 멈춰야 돼. 여기서 멈춰야 됩니다. 네. 여기서 이제 더 먹잖아, 여러분들. 그러면 이제 다이어트 실패하는 거예요. 여기서 약간 멈춰야 돼.